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요 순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순양이 이십이요
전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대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무엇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대를 따라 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생업의 자리 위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빚어가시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야곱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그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가문을 잇게 할 계획이었습니다. 이미 그의 어머니였던 리브가에게 첫째가 둘째를 섬겨야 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죠. 야곱이 이 사실을 어머니에게 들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침묵합니다. 대신 곧바로 야곱이 형의 장자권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걸 어떻게든 자기 것으로 취하고 싶은 욕망이 아주 강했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이후에도 배고픈 형의 심리를 이용해서 팥죽을 미끼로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나중에는 어머니하고 짜서 아버지를 속여가며 형이 받기로 되어 있는 축복을 가로채죠. 이렇게 해서 그는 그토록 원했던 장자의 특권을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야곱을 그 상태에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면 틀림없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인생을 살았을 겁니다. 자기 잘난 멋에 살았겠죠. 또 다른 것을 얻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결국 멸망당하고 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손수 빚어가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고향을 도망쳐 나온 다음에 가장 깊은 절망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을 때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사닥다리 환상을 보여주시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반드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이 점은 흥미롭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야곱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꼴 좋다, 네 마음대로 하니까 이 꼴이 된 거야, 그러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그를 품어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꾸중은커녕 엄청난 축복을 약속하세요. 근데 야곱은 이 은혜의 축복도 강력히 붙잡죠. 그가 태어날 때는 손으로 형 에서의 발꿈치를 강하게 붙잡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의 손이 하나님을 강하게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는 사닥다리 환상을 본 베델에서 다시 태어난 겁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거죠. 그렇다면 그 후에 야곱의 인생은 달라졌을까요? 확실히 달라집니다. 고향을 도망쳐 나온 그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지내게 됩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많이 당합니다. 마치 야곱에게 라반의 존재는 자신의 과거를 비춰주는 거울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였잖아요. 그런데 라반이 야곱을 속이죠. 그것도 여러 차례 야곱을 속이면서 자기 일속을 챙겼습니다. 아마 야곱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았다면 그 역시 라반을 속이려 들었을 거예요. 라반도 대단한 사람이지만 야곱의 고집과 지략도 만만치 않죠. 그 역시 얼마든지 잔머리 굴려가면서 라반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러지 않아요. 그저 묵묵히 라반과 맺은 약속을 지킵니다. 그것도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변치 않고 무보수로 일하면서 라반과 한 약속을 지켜요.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쉽게 말해서 야곱은요, 어느새 정직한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였던 옛날의 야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뀐 겁니다. 나중에 그는 십사 년간 무보수로 일한 다음에 라반과 새로운 계약을 맺고 그때부터는 자신의 재산도 챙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때도 그는 라반을 속이지 않습니다. 나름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동원했지만 라반을 속여가며 자신의 일속을 챙기지 않아요. 그는 정당하게 경쟁하여 재산을 불렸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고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는 라반의 집에서 힘든 세월을 보내야 했지만 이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해요. 가정이 생기고 재산이 불어난 것도 다 하나님 덕분이라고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악한 라반에게서 자신을 건져주셨다고 믿었어요. 그는 다시 고향으로 갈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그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어요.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거의 빈손으로 고향에서 도망치듯 나왔던 야곱이잖아요. 정말 지팡이 하나 짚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십 년 만에 보니까 야곱에게는 가정도 생겼고 또 그에게는 또 가족들도 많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돌봐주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발 고향에 있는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간구하죠. 형이 자신과 가족을 해칠까 봐 두렵다고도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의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사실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도움을 간절히 구했던 겁니다. 이처럼 그는 어느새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야곱은요, 겸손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난 후에 많은 어려움을 겪죠. 물론 결혼도 하고 재산도 늘었지만 정말 견디기 힘든 세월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는 자신을 내려놓는 훈련을 받게 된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이 돼요. 하나님의 은혜만 전적으로 바라며 하나님께 도움을 간절히 구했다는 사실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게 그래요. 사람이 잘 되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바라고 감사하는 생활을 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은 힘든 어려움을 겪어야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겁니다. 야곱도 그런 과정을 갔던 거예요. 야곱은요, 하나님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겸손한 마음을 품어요. 특히 고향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을 에서 앞에서 지극히 겸손한 마음을 품습니다. 그는 고향에 거의 다다랐을 때에 에서가 사백 명이나 이끌고 그를 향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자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해요. 분명히 형이 그를 치려고 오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믿었던 거죠. 그래서 더욱 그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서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요. 그는 에서를 위해서 많은 예물을 준비합니다. 암염소 이백 마리, 순염소 이십 마리, 암양 이백 마리, 순양 이십 마리, 낙타 삼십 마리와 거기에 달린 새끼들, 뭐 암소 사십 마리, 황소 열 마리, 암나귀 이십 마리, 새끼 나귀 열 마리, 무려 오백오십 마리. 이렇게 많은 것을 에서를 위해 준비해요. 그는 이 가축들을 몇 대로 나눕니다. 그리고는 일정한 거리를 두게 한 다음에 먼저 에서에게 출발하게 해요. 그는 각 대 종들을 세워서 그들이 에서를 만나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알려줍니다. 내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이렇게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이렇게 말하도록 가르쳐줍니다. 그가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은 에서가 야곱이 전하는 예물을 보고 선물을 보고 조금이나마 마음이 풀리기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 예물에는 과거에 자신이 저질렀던 그 잘못을 회개하고 형의 용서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거죠. 한꺼번에 오백오십 마리를 에서에게 이끌어가지 않고 몇 대를 나눠서 에서에게 가게 한 것은 몇 단계를 거치면서 에서의 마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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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기를 기대하는 일종의 전략이었던 거죠. 근데 보십시오. 야곱이 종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을 자기 주 에서라고 표현하잖아요. 즉 나의 주 에서라는 말이에요. 에서를 지극히 높이는 존칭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그는 정말 마음을 다해서 형을 깍듯이 애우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처럼 변화시켜 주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 신앙이 자라고 있다는 것은 무엇으로 검증이 되는 겁니까? 내가 얼마나 정직한 사람이 되었느냐? 내가 얼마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었는가? 얼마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하는 삶을 사는가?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 되었느냐? 이런 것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여전히 거짓된 삶을 살고 있고 내 잘난 맛에 살고 있고 기도하지 않고 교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신앙이 자라지 않고 있다는 증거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론 고난도 주십니다. 힘든 일도 시키세요. 왜일까요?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원래 신앙훈련이라는 것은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훈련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쉽다는 생각이 드세요? 어렵다는 생각이 드세요? 당연히 어려운 거죠. 훈련이 어려운 거죠. 쉬운 게 어떻게 훈련입니까? 신앙훈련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러면 신앙훈련을 받아야 되고 그 훈련이 어려운 겁니까? 사람이 속이 변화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그는 정말 자신이 얻고 싶은 게 있으면 별짓을 다해서라도 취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지켜주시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신다면 당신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 그렇게 했을 정도예요. 그 얼마나 자기의 자아가 강했던 사람인지 모릅니다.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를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훈련시키세요. 아주 강하게 훈련시키십니다. 그래서 신앙의 사람으로 손수 빚어가신 겁니다. 지금 우리 중에도 하나님께서 손수 빚고 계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축복입니다. 더 신앙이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께서 더 크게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려움이 생겼다면 먼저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빚어가실지를 기대해 보는 거죠. 그리고 묵묵히 주어진 길을 가는 겁니다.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빚어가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처럼 말입니다. 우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빚어가신 야곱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기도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한 성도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주의 손으로 손수 빚어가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에 닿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변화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실 때마다 때로는 내 안에 있는 많은 악한 것들 때문에, 이기적인 본성과 죄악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서 고통스럽고 어렵기도 하지만, 그러나 돌아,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좋게 빚어주셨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컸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소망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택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손수 빚어가시기 때문인 것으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말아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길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사람도 없이 모두가 구원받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며 또 하나님께 사랑받는 복되고 고귀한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동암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며 각각의 지체가 되는 우리가 함께 사랑으로 하나 되며 주님만 바라보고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기적의 역사가 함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주의 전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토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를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차고 넘치는 복된 동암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백혈병으로, 위암과 유방암으로, 폐렴으로, 당뇨로, 심부전증으로, 갑상선으로, 소화장애, 허리골절로, 소아마비 장애와 뇌질환으로, 공황장애와 신경쇠약과 난청으로, 또 중독으로, 불면증으로, 협심증으로, 만성간염과 포도막염으로, 허리협착증으로, 방광염과 신장의 이상으로, 콩팥과 십이장 등 여러 장기의 이상으로, 또 수술 이후에 회복을 바라는 가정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셔서 아픈 부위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조한 종이 열거하지 못한 그런 질병과 또 정신적인 아픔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영혼을 불쌍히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과 집에서 요양 중에 있는 성도들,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거하는 자리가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으로, 직장과 또 사업으로, 군복무로 여러 형편 가운데 객지에 나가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늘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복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자녀가 잉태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자녀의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이 있사오니 그 가정을 긍휼히 주셔서 하나님 은혜 속에 출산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삶을 주께서 친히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어진 은사와 달란트로 교회와 세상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또한 그들의 신앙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타깝게도 믿음의 자리에서 멀어져 있는, 또 시험에 들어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들을 긍휼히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가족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주님을 예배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함께하여 주셔서 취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결혼시켜 주셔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앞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복되게 해주셔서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과 또 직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묵묵히 주의 길을 가는 성도들이 사업장이 또 직장이 새롭게 거듭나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복된 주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학교가 더욱더 부흥 성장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역자 교사 모두 성령 충만하여 주어진 사역을 능력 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름 사역을 통해서 전도하는 동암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의 신앙이 잘 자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역과 자치기관, 또 전도특공대, 또 기도특공대, 동암질환센터와 사랑식당들을 운영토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모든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또 지역사회를 섬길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원로목사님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믿음의 명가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장로님과 안수 집사님과 또 권사님과 집사님, 교역자 모두에게 주께서 친히 역사해 주셔서 그대의 삶을 친히 주관하시며 다스려 주시옵소서. 겸손하고 낮아지는 마음으로 섬겨서 하늘의 축복을 충만히 누리는 복된 직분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광주 지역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 대각성운동 일어나 많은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우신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친히 세우신 교회들이 빛과 소금의 사명을 능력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동포들 주께서 불쌍해 주시어 하나님 때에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져 북한 땅에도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서 수많은 영혼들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선교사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셔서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새벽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내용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